안녕하세요. 연애의자격 가람쌤이에요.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재회는 이기적인 거다. 괜한 사람 괴롭히지 마라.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대한 얘기 전부 다 풀어드릴게요. 희원쌤도 말씀하셨죠? 악녀가 재회한다. 이기적으로 해야 한다. 요 영상들 보시면 무슨 뜻인지 아실 거예요. 사실 다른 사람들이 재회가 이기적이라고 하는 건 다 이유가 있잖아요. 왜 그럴까요? 보통 재회를 바라는 사람들은 내 감정을 밀어붙이기 때문이에요. 정확히는 상대방은 원하지도 않는데 내 감정만 내세우면서 붙잡고 매달리는 거죠. 솔직히 재회하고 싶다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다들 잡고 싶다고만 해요. 잡고 싶다. 그쵸? 여기에 상대방의 의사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기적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우선 나 자신에게 먼저 질문을 한번 해볼까요? 나는 왜 재회를 원하는 걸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뜨끔하신 분 혹시 계실까요? 그렇다면 아직 재회할 준비가 안 됐다는 거니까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 꼭 다 보고 생각해 보셔야 돼요. 사실 재회를 정말로 바라시는 분들은 상대방에게 더 잘해주고 싶어서 행복하고 즐거운 연애를 다른 누구도 아니고 상대방이랑 하고 싶어서잖아요. 이 마음 자체는 이기적인 게 아니에요. 그런데 문제는 내가 단순히 붙잡고 매달린다면 상대방에게 이 마음이 전달되지 않는다는 거죠. 심지어 이런 모습이 이기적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질문 하나 더 드릴게요. 상대방이 원하던 사랑, 연애는 무엇이었을까요? 선뜻 대답할 수 있는 분? 상대가 나랑 재회하고 싶게 만들려면 한마디로 내가 이기적으로 붙잡는다는 생각이 들지 않기 위해서 필수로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입니다. 그런데 왜 선뜻 대답하기 어려운 부분일까요? 그건 바로 우리가 연애를 하면서 상대방을 똑바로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차근차근 생각해볼까요? 우리가 연애를 왜 할까요? 과연 사랑해서? 아니면 내가 상대방한테 얻을 수 있는 게 있으니까 도구로 사용한 건가요? 그런 게 아닌데 왜 나와 연애를 한 상대방이 무엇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무엇을 원하는지를 모를까요? 헤어진 지금도 단지 내가 그 사람 보고 싶으니까, 만나고 싶으니까 붙잡으려고 하잖아요. 심지어는 다른 사람에게 뺏길까봐 무섭고 조급해지기까지 하죠. 이런 내 마음을 상대방이 모를까요? 내 감정만 채우려고 하는 어린아이 같은 모습이 아니라 주기 위해서 사랑하는 성숙한 연애, 재회를 해야 상대방도 나의 진정성을 믿게 되겠죠. 제가 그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컨트롤 능력 키우기. 두 번째, 개별성 인정하기. 세 번째, 감정이 아닌 관계를 우선시하기. 네 번째, 사랑의 온도 밸런스를 맞추기. 다섯 번째, 올바른 사랑의 정의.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 나라면 이렇게 행동 안 할 텐데? 저 사람은 왜 저럴까? 저 사람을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까? 그러면서 감정적으로 화가 치밀어 오르거나 갑갑해하죠. 물론 성숙한 연애를 한다고 해도 이런 감정을 전혀 안 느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컨트롤 범위가 다르다는 거죠. 어리숙한 연애를 하는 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 상대방을 바꾸려 한다는 거예요. 정말 갖은 애를 써서요. 말 좀 예쁘게 하면 안 돼? 그냥 져줄 수도 있잖아. 왜 이렇게 자존심을 부려? 이런 식으로요. 그럼 성숙한 연애를 하는 사람들은 이런 갈등 상황에서 어떻게 할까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상대방은 애초에 타인이기 때문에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아니라 상황을 컨트롤하는 거죠. 무슨 말이냐고요? 애초에 내가 감정적으로 나올 것 같은 사람은 만나지 않거나 또는 예민해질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미리 소통을 하고 조율해 나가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고 또 그 감정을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대해서 나부터가 제대로 알고 있어야 돼요. 이 영상에서 다뤄드렸으니까 한번 보시길 바래요. 상대방을 내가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을 제대로 인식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개별성을 인정해야 돼요. 나와 상대방은 엄연히 다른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나였으면 안 그랬을 텐데 라는 생각이 위험한 이유는 바로 나를 중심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나와는 다른 존재인 상대를 부정하고 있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상대는 나랑 다른 사람이다. 이거 꼭 명심해 주셔야 돼요. 내가 나랑 연애하는 게 아니잖아요. 나와 너이기에 우리로 묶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나랑 같은 말을 했다고 해서 그 의미까지 갖지는 않아요. 예를 들면 상대방도 나랑 똑같이 인생에서 사랑이 중요하다라고 말했다고 해서 그 의미가 나랑 같은 빈도로 연락하고 만남을 갖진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마다 그 의미와 정도가 다 다를 수 있다는 거 꼭 인지해야 합니다. 이게 되지 않으니까 나를 사랑한다면서 이게 사랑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또 서운함의 문제가 생기겠죠. 다른 것을 틀린 것으로 규정하면 안 됩니다. 예전에 동일시에 대해서 설명드린 적 있는데 이 영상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 감정보다 관계를 우선시해야 한다. 내 감정이 안 좋아지면 상대방에게 괜한 짜증도 부리고 그러잖아요. 이게 바로 내 애인의 상황을 뒷전으로 미루고 내 감정만 생각하는 거예요. 당장 기분이 좋을 때는 자기야 우리 예쁘게 사랑하자 라고 하면서요. 너무 모순적이지 않나요? 이 말에는 숨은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기분 나쁘게 하지 마 라는 뜻이요. 하지만 감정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내가 느끼는 이 감정이 과연 우리 관계에 좋은 영향을 가져올까? 아니면 나쁜 감정을 가져올까? 당연히 나쁜 영향을 가져온다면 그 감정을 빼야겠죠. 이게 바로 안 좋은 감정보다도 관계를 더 중요시한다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몸이 안 좋은 날 하필 회사에서 상사한테 엄청 깨졌다면 이미 지칠 대로 지친 상태로 퇴근을 할 때 여러분들은 속상하고 힘든 감정을 어떻게 해결하실 건가요? 바로 애인한테 전화해서 칭얼거리기? 아니면 꾹 참는다. 사실 둘 다 정답은 아니에요. 우선은 내 애인이 내 말을 잘 들어줄 수 있는 상황인지부터 봐야겠죠. 왜냐면 애인도 오늘만큼은 도저히 내 얘기를 들어주지 못하는 상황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는 단지 사귀는 사이라는 이유만으로 월권을 행사하는 걸까요? 상대방도 만약 지칠 대로 지친 상태에서 나의 칭얼거림까지 듣게 된다면 내 말에 공감도 해줄 수 없고 그런 상대에게 나도 서운함이 쌓이게 되겠죠. 또 그렇게 서운해하는 나를 보면서 상대방도 지치게 될 거고요. 네 번째로 사랑이 유지되는 온도에 대한 건데요. 많은 분들이 사랑은 감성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 우리가 꿈꾸는 사랑이 따뜻하고 포근하기를 바라게 되고요. 문제는 뜨거운 사랑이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알려드릴게요. 사랑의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상대방한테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고 생각하면서도 나도 바라는 게 많아집니다. 이때 내 기준에 부합하지 않으면 서운함이 생기게 되고요. 서운함은 보상심리로 직결되는 감정이잖아요. 그리고 이 보상심리는 또 집착과 이기심을 낳게 되고요. 그래서 성숙한 연애를 할 줄 아는 사람은 이성적으로 상대방을 바라보기 때문에 나와 상대는 다르다는 개별성을 존중할 수 있게 되죠. 타인을 이해하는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다는 거예요. 동시에 가슴으로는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하면서 관계의 온도를 적절하게 맞춰가고요. 이게 돼야 내가 이해를 해야 되는 연애가 아니라 이해가 되는 연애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받아들여야 하는 연애가 아닌 받아들여지는 연애 잊으시면 안 돼요. 그럼 다섯 번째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사랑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때 사랑은 땡땡이다 이렇게 나온다면 잘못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사랑이란 늘 함께 있는 것이다. 사랑이란 희생과 포기를 해야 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계셨다면 지금 얘기 잘 들어보셔야 돼요. 너가 날 좋아한다면 이건 맞춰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이 말이 어떻게 들리시나요? 입장 바꿔서 희생을 강요하는 사람 만나고 싶으신가요? 이건 그냥 희생을 사랑이란 이름으로 포장한 것일 뿐이에요. 그것도 잘 포장한 것도 아니고 엉성하고 못생긴 포장인 거죠. 희생과 포기를 하면서 하는 연애는 결국 서로에게 아픈 상처와 후회로 남는 연애로 끝나게 돼요. 왜냐하면 사람은 나한텐 관대하고 남한텐 엄격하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맞춰준 나의 노력은 고평가를 하고 반대로 상대방이 나한테 해준 노력은 비교적 저평가를 하게 돼요. 여러분, 희생이 아니라 이해예요. 내 기준으로 이건 이해할 수 있어, 이건 도저히 이해가 안 돼가 아니에요. 절대. 상대방의 상황과 입장에 서서 내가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을까 없을까에 대해서 생각해 보자는 거죠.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관계를 좀 더 넓게 생각하게 되신다면 분명히 성숙한 연애가 가능해질 겁니다. 이젠 이기적으로 붙잡고 매달리기만 하는 재회가 아니라 나도 성숙하게 재회하고 싶다, 성숙한 연애에 대해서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재회 가능성 진단 링크 있어요. 이쪽에 상황 자세히 적어서 제출해주시면 같이 의논해드릴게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